아, 진짜 오늘 장 난리도 아니었잖아. 아, 이거 뭐 정신을 못 차리겠네. 아니, 트럼프 대통령님은 왜 또 이란에 대고 뭐 무조건 항복하라느니 핵시설 공격 가능성이라느니 그런 말을 해가지고 중동 불안감 확 올라오고 국제유가는 또 엄청 뛰었지 뭐야. 더블유티아이 칠십오 달러 넘더라? 진짜 기름값 무서워서 운전하겠냐고. 게다가 미국 소매 판매도 확 줄었대. 이러다 경기 침체 오는 거 아니야? 이번 주 FOMC 회의에서 파월 의장 입에서 또 무슨 얘기 나올지 모르겠어. 공포지수 브이아이엑스도 십삼 퍼센트나 급등해서 아주 그냥 시장 분위기가 으스스해. 환율은 또 천삼백팔십 원 넘게 올랐지? 아, 진짜 짜증나네. 미국 증시도 에스앤피, 나스닥, 다우 다 떨어졌어. 에스앤피 오백은 육천오십, 육천백 선 뚫는 게 쉽지 않다더라. 근데 와중에 AMD랑 엔비디아 같은 반도체 쪽은 또 좋네? AMD는 무려 팔 퍼센트 넘게 급등했어. 삼성전자 에이치디엠 공급 기대감도 있고 아주 난리 났어. 팔란티어도 방산 테마로 신고가 찍던데 피이알이 육백 배라 좀 무섭긴 해. 피이알은 주가가 기업 이익이 몇 배인지를 나타내는 지표거든. 높을수록 비싸다는 뜻이야. 근데 또 태양광 주식들, 솔라엣지나 퍼스트솔라 이런 애들은 미국 상원에서 세액공제 없앤다 그러니까 하루에 사십 퍼센트씩 빠지고 그러더라. 아우, 진짜 등골이 오스닥했네. 테슬라도 웰스파고가 실적 안 좋을 것 같다고 해서 또 떨어졌고. 한국도 뭐 별다를 거 없더라. 코스피는 삼천 찍나 싶더니 다시 주저앉고 코스닥도 힘을 못 쓰고 외국인 기관 형님들은 계속 팔아대고. 아, 진짜 돌아버리겠네. 근데 K뷰티는 또 좋네. 코스맥스나 한국콜마 이런 애들 글로벌로 잘 나간대. 그리고 신풍제약은 코로나십구 특허 소식에 상한가 갔더라. 야, 이건 또 뭔데? 근데 완전 대박 소식 하나 있다. 미국 상원에서 스테이블 코인 법안 통과됐어. 이른바 지니어스 법안인데 월마트나 아마존 같은 대기업들도 스테이블 코인 쓴대잖아. 야, 이거 완전 디지털 달러 시대 오는 거 아니냐? 달러가 온라인에서도 패권 잡으려는 큰 그림이지. 서클 주가도 그래서 급등했어. 크, 이거 장기적으로는 진짜 괜찮을 것 같지 않아? 아무튼 오늘은 시장이 좀 심상찮으니까 너무 무리한 투자는 하지 말고, 이거 에이아이가 작성한 내용이고 투자 추천은 절대 아니니까 그냥 참고만 하는 거 알지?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한다.